이게 얼굴에 있는 잔털들도 다 이제 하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네. 보이지 않는 잔털들도 다 제거를 해드리고. 네.
눈에 보이지 않는 잔털을 근데 왜 제거하죠? 눈에 안 보이는데?
야, 선생님 아니, 선생님 칼 쥐고 계실 때 너
웃지 마! 지금 <laughs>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말이야. 어?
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을 이제 조금 불리고 나서 해드리면은 각질 같은 것도 같이 조금.
아, 그치.
아,
근데 오늘은 왜 안 불려주셨어요?
예?
오늘은? 얼굴 불어 있는 줄 아신 거 아니야 이미? 이미 불었네? 그냥 아까? <laughs> 어 뭐야 불려놨구나.
이거는 선생님, 이거는 <laughs> 아직 안 불렸어.
그냥 하신 것 같은데? 아니 불리고 해야죠. 아니 어?
이거 아직 안 안 불린 거라 이게 선생님 혹시라도 불려야 되면 지금이라도 불리시는 게 지금 네.
안 불린 게 이 정도예요 선생님. 어 불렸네? 이미 아유.
사실 이거는 이제 불린 게 아니라 사실 부종이죠.
아이고.
<laughs> 이거는 저녁인데도 아직도 부종이 가라앉지 않고 있는 이제 부종이라.